새싹이들, 오늘은 이걸 먹어볼 건데 이게 이거예요. 자, 안에 뭐 들어있어요? 먹어볼게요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쉐키 쉐키 쉐키. 여기 안에 뭔가 들어있지요.
음.
이거 무슨 소리인지 친구들 알죠?
음. 딱 좋아요.
음, 이게 소금인 줄 알았죠?
새싹이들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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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음, 이게 먹는 게 아니고 이게 색종이나 봐요. 이, 이걸 떼서 먹어야. 가주십시오.
가는 게 아니에요. 가는 게 아니에요. 아.
우와. 깼어요, 저가. 우와. 눈 같아요. 음. 그냥 핥아 먹는.
자,
우와.
이제 빠빠이.
음.
하얀 게 들어있어요.
빠빠이.
알겠죠? 빠빠.
빠빠이.